안녕하세요, 엄대장입니다. 시즌 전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유튜브 레벨 투 반 강습을 지원 모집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 어, 최종 합격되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시즌 전에 미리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각오도 들어보고 그랬는데요. 지금부터 합격자 분들을 한 분씩 공개를 하면서 어, 인터뷰한 모습을 함께 보시죠.
아, 예. 제 이름은 김상우이고요. 현재 나이는 구십일 년생 서른하나입니다. 어, 스키 경력은 올해로 열 시즌째입니다. 네.
어,
어, 예, 그 작년부터 알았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레벨 투 준비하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됐던 부분도 있고, 좀 천천히 타라는 그 종합 팔 강편에서 약간 이제 천천히 들어가라는, 예, 그거를 좀 많이 봤는데, 그 부분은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긴 합니다.
어, 네.
예, 그래서 확실히 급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들어가는 게 더 안정적이어가지고, 예, 또 올- 올해는 좀 더 과감하게 타볼 예정입니다.
어,
예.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되게 진부하게 들어가면 좀 그렇긴 한데, 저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그냥 재밌고 멋있어서, 예, 그렇게 해서 시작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재밌고 멋있는 게 아직도 유지가 돼서 지금까지 기- 계속.
네. 예, 그- 그렇죠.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제가 누구보다도 많을 건데, 네. 레벨, 근데 레벨 투는 한 세네 번 정도 본 것 같고요. 그리고 네, 티칭 투는 한 다섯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어,
거의. <laughs>
티칭 투도,
지금, 네, 그래가지고 계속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어,
예.
아, 네.
예. <laughs>
그러면은 기억나시는 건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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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에 레벨 투를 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삼 년차, 삼 년차 때부터 시험을 봐서 계속 본 거거든요, 지금까지. 그러면 거의 몇 번을 본 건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 아쉽게 떨어진 거는 한 두 번 정도 있고요. 아, 마이너스 일로 계속 두 번 정도 떨어져가지고. <laughs>
지난 시즌도 마일이었나요?
그, 아니요, 지난 시즌은 마삼이었습니다.
아, 지난 시즌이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웠어요, 지금.
시험장 분위기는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laughs> 근데 항상 볼 때마다 좀 떨리더라고요. 네. 어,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저는 시험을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도 많은 응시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저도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데 괜히 두려움 갖지 말고, 예, 열심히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각오.
<laughs> 아, 올해는 이게 시험을 많이 본 만큼 목표를 좀 크게 잡아서.
부족하지만 잘 따라다니면서 유튜브 각도 많이 뽑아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안 다치면서 재미, 타는 게 제일 중요하죠. 드립니다.
아, 저는 서른 살 전인혜입니다. 아, 스키 경력은 이제 그냥 관광 스키어로 그냥 친구들이랑 그냥 놀면서 재밌게 탔던 게 경력인 것 같아요. <laughs> 대학교 동아리를 했어가지고 뭐 대학교 때 스키를 탔었고 그 후로는 그냥 일 때문에 자주는 못 갔지만 시즌 주말마다 좀 스키를 탔던 것 같아요. 스키 친구들이랑. <laughs> 아, 알고 있었죠. 겨울 때마다 이제 스키 영상을 보는데 구독해서 즐겨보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속도감 즐기는 것도 좋아하지만 리프트 타고 그 스키장의 경치 보는 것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스키장 가는 거 자체를 좋아해요. 스키를 안 타도 재밌어요, 스키장. <laughs> 스키를 잘 타고, 물론 잘 타고 싶지만 그냥 좀 즐기는 거에 좀 목적성을 두고 싶어요. 너무, 너무 나 잘 타고 싶어 하니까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고 스키가 재미없어지더라고요. 그냥 즐기자. <laughs> 나 이거 취미생활이다. <laughs> 이런 마인드로 좀 타고 싶습니다. 대학교 때 오 년 전에 그냥 애들이 본다고 하길래 한번 재미삼아 봤다가 스키장에 이렇게 잘 타는 사람이 많구나 하면서 놀라면서 시험을 <laughs> 막 봤던 기억이 있어요.
딱 진짜 레벨 투를 붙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생각하는 선 정도의 수준만 됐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카빙을 예쁘게 타고 싶다. 딱 그냥 그건 것 같아요. 카빙을 멀리서 봤을 때 어, 쟤 누구야? 할 약간 어, 쟤 예쁘게 탄다. 그 정도 듣고 싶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제 이름은 정민지고요. 어, 구사 년생 스물여덟 살입니다. 스키 경력은 지금 네, 네 시즌째 타는 건데 중간중간 많이 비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못 탔어요. 제가 원래 유튜브를 잘 안 봐서 <laughs> 어, 가끔 스키 영상 좀 검색하면 나오는 거 몇 개밖에 못 봤거든요. 그래서
아토믹 때가 좀 인상 깊게 탔던 스키였어가지고.
어, 약간 의식하신 것 같은데. 아, 저-